찬 음식은 내 몸을 나락으로 빠지게 한다. 찬 음식은 내 몸을 나락으로 빠지게 한다. 찬 음식, 찬물, 시원한 맥주나 막걸리, 아이스크림, 시원한 드링크와 차는 파킨슨, 치매, 당뇨의 원인이 된다. 찬 음식을 먹으면 내 몸이 36.5도로 데워야 하는데 이때 에너지를 제일 많이 가져다 찬 음식을 데우는 곳이 간과 담이다. 찬물 한 컵을 36.5도로 데우는 데는 소요되는 에너지는 가스레인지로 찬물을 36.5도로 데울 때의 불이 엄청난 세기를 생각해보라. 그 에너지를 간에서 빼앗아가니 간과 담이 견디겠는가? 결국 기능을 상실하고 굳어져서 경화가 된다. 다음으로 타격을 받는 곳은 비장과 위이다. 위는 소화액이 3분의 1로 줄어서 소화가 안 되고 비장은 인슐린 분비가 안 되어 당뇨에 걸린다. 또한 찬 음식을 즐겨 먹으면 대장이 물 흡수를 하지 못하고 신장은 자기 기능을 하지 못해서 신부전증 또는 투석을 해야 하는 등의 원인을 제공한다. 차게 먹으면 신장이 나빠져서 골다공증에 걸린다. 차게 먹으면 췌장, 소장 등 모든 장기가 제 기능을 못한다. 이런데도 차게 먹어 자신의 몸을 망가지게 하겠는가?